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들, 세월의 흔적, 검버섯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육십 대 이상 어머님, 아버님들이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검버섯 없애는 민간요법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검버섯은 멜라닌 색소가 피부에 쌓여 생겨요. 자외선을 많이 쬐은 얼굴이나 손등에 잘 생기죠. 너무 걱정 마세요. 꾸준히 관리하면 옅어질 수 있답니다. 첫째, 소주와 꿀을 섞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팩처럼 바르면 검버섯 완화에 도움이 된대요. 팩은 살살 두드리듯이 발라주시고 밤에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가 적당해요. 팩 후 자외선 차단제 잊지 마시고요. 둘째, 레몬. 레몬즙을 검버섯 부위에 살짝 발라주세요. 레몬의 미백 효과 덕분에 옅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대요. 하지만 레몬은 산성이 강하니까 민감한 피부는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세요. 레몬 바르고 햇빛 보면 안 돼요. 꼭 밤에만 하세요. 셋째, 녹두팩. 녹두에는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사포닌이 들어있어서 꾸준히 사용하면 색소 침착에도 도움이 된대요. 넷째, 바나나 껍질. 바나나 먹고 껍질 버리지 마세요. 껍질 안쪽으로 얼굴을 마사지해주면 검버섯 예방에 도움이 된대요. 마지막으로 파파야 마스크. 파파야 성분이 검버섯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대요. 파파야 과육을 으깨서 팩처럼 사용하면 돼요. 잠깐! 식초나 밀가루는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조심. 민간요법은 보조적인 수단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검버섯 예방을 위해서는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비타민씨, 이가 풍부한 과일, 채소 많이 드시고요. 담배는 피부 노화의 적, 금연, 절주. 피부가 건조하면 안 되니까 보습제도 꾸준히 발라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꾸준히 실천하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